주시는 말씀은 로마서 삼 장 이십칠 절 말씀에서 삼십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신약 성경 이백사십삼 면입니다. 허락하신 말씀 로마서 삼 장 이십칠 절에서 삼십일 절 말씀을 교독하겠습니다. 그런즉 자랑할 데가 어디냐? 있을 수가 없느니라. 무슨 법으로냐? 행위로냐? 아니라 오직 믿음의 법으로니라. 그러므로 사람이 의롭다 하심을 얻는 것은 율법의 행위에 있지 않고 믿음으로 되는 줄 우리가 인정하노라. 하나님은 다만 유대인의 하나님이시냐? 또한 이방인의 하나님은 아니시냐? 진실로 이방인의 하나님도 되시느니라. 할례자도 믿음으로 말미암아 또한 무할례자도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롭다 하실 하나님은 한 분이시니라. 삼십일 절 합독합니다. 그런즉 우리가 믿음으로 말미암아 율법을 파괴하느냐? 그럴 수 없느니라. 도리어 율법을 굳게 세우느니라. 아멘. 오늘 설교 제목은 종교 생활을 하는가 아니면 신앙 생활을 하는가입니다. 이 설교 제목에서 보실 수 있듯이 제가 종교 생활과 신앙 생활을 좀 구분해서 말씀드리고 있는데요. 종교 생활과 신앙 생활의 차이가 무엇일까요? 종교 생활은 종교적 행위는 있지만 그 안에 생명이 없는 것, 구원에 이를 수 없는 것을 말씀드립니다. 반면 신앙생활은 그 안에 생명이 있으며 우리가 반드시 구원에 이르는 것을 말하는 겁니다. 이스라엘의 종교 유대인들을 볼 때 그들은 신앙생활을 하는 것이 아니라 이 종교 생활을 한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데, 왜냐하면 그들에게는 이 구원과 생명이 없기 때문입니다. 오늘 성경 본문의 표현을 빌리자면 종교 유대인들 참 자랑을 많이 합니다. 율법에 관해 자랑을 합니다. 이전에도 몇 번 말씀드렸지만 하나님께서 율법을 주신 민족이다. 우리는 율법을 소유한 민족이다. 너희 이방인들과는 다르다라는 것을 자랑합니다. 자신들의 행위에 관해서도 자랑을 많이 합니다. 우리는 하나님께서 지키라고 한 안식일을 잘 지키는 민족이다. 안식일에는 수렁에 빠진 사람도 건지지 않을 정도로 안식일을 철저히 지키는 민족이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의롭다함을 받고 하나님의 구원을 받을 것이다 라고 착각합니다.
할례를 받은 민족이다라고도 자랑을 합니다. 하나님의 선택을 받았다, 하나님의 백성임을 나타내는 표징을 우리는 우리 몸에 지니고 다닌다. 그것을 자랑합니다. 그러나 말씀드린 대로 이들은 종교 생활을 하는 것이지 신앙 생활을 하는 것이 아닙니다. 결코 구원에 이르지 못합니다. 종교 유대인들만 종교 생활을 하는 것은 아닙니다. 최근 제가 이 스포트라이트라고 하는 한 영화를 보게 되었는데 미국 보스턴에서 일어났던 실화를 다룬 내용입니다. 보고서 저도 좀 다소 충격을 받긴 했는데요. 특정 종교 이 성직자들의 삶을 다룬 이야기입니다. 이 성직자들이 아이들 성추행과 관련된 것을 보도하는 내용인데 참으로 교묘하게 어려운 환경에 처한 아이들만 골라서 성추행을 했습니다. 그 종교 고위 성직자들이 이 사실을 알았지만 그것을 바로 잡으려 하지 않았고 이것을 오히려 숨기려고 덮으려고 관련된 모든 문서까지 봉인하는 조치를 취했습니다. 그러던 중 이 보스턴의 글로브지라는 언론사가 있는데 여기에 이제 탐사 보도팀이 이 사건을 이제 파고들기 시작한 거죠. 참으로 무고한 아이들이 너무도 많은 피해를 보고 있다라고 하는 것을 알게 되고 사명감을 가지고 이 종교와의 전쟁을 치르면서 이 사건을 취재하고 보도했습니다. 사건의 전말이 점점 드러나기 시작했는데 보스턴 내에 이 특정 종교 성직자가 약 천오백 명이었는데 그 중에 육 퍼센트, 즉 구십 명의 성직자가 이 아동 성추행의 가해자라는 것을 밝히고 보도로 폭로했습니다. 그런데 그 기사가 나가자마자 그동안 숨어있던 수많은 피해자들이 이 글로브지 언론사에 제보를 하기 시작했고 최종 구십 명이 아니라 이백사십구 명의 그 종교 성직자들이 이 성추행으로 기소되었습니다. 약 십칠 퍼센트에 달합니다. 보스턴 글로브지는 약 삼십 년에 걸쳐서 이 특정 종교의 타락상을 약 육백여 차례의 보도, 신문 보도를 하였고 결국 이천이 년에는 언론의 노벨상이라 불리는 퓰리처상을 수상했습니다. 이후 보스턴에서뿐 아니라 전 세계에서 이 특정 종교와 관련된 폭로가 이어졌는데요.
제가 이 특정 종교를 다 싸잡아서 비난하고자 하는 것은 아닙니다. 다만 사람들을 하나님께로 이끌어야 할 위치에 있는 이들이 오히려 반대로 아이들의 삶을 송두리째 파괴해버린, 심지어 하나님에 대한 믿음조차 저버리게 만드는 이 주범이 된 것인데, 이 하나님이 두렵지 않은 건지, 하나님 앞에 섰을 때 과연 뭐라고 이야기하려고 하는 건지, 신앙생활이 아니라 이 종교생활로 전락해버리면 결국 하나님도 두려워하지 않는 지경에 이른다라는 것을 이 영화를 보면서 깨달았게 되었습니다. 기독교 개신교 목회자 역시 정신을 차리지 않으면 아주 쉽게 종교 생활로 빠져버릴 수 있습니다. 목회자 자신도 하나님 앞에서 선 신앙인, 한 사람의 신앙인이다라는 생각을 철저히 해야 되는데, 그 생각을 놓쳐버리면 어느 순간 이 종교인으로, 종교 생활하는 사람으로 전락할 수가 있습니다. 참 존경받는 분들이었는데 시간이 흐르면서 이상하게 변하는 목회자들이 많은 겁니다. 목회자는 성도님들이 어떻게든 하나님께 가까이 나갈 수 있도록 돕고 돕고 섬기는 직분인데, 자꾸 성도님들 앞에서 이 목이 뻣뻣한 목사들이 많은 거죠. 목사가 무엇인지 목회가 무엇인지를 잘못 배운 목회자들이 종종 있습니다. 목회자들도 결국 하나님 앞에 서게 될 한 명의 성도요, 신앙인이라는 생각을 늘 가질 필요가 있습니다. 더불어 목회자는 오히려 하나님 앞에 섰을 때 성도님을 얼마나 잘 섬겼는지에 대한 답을 드려야 하는 직분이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서 더 두려운 마음을 가지고 살아야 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심지어 사도 바울도 하나님 앞에서 신앙인으로 살아남기 위해서, 종교인이 되지 않기 위해서 몸부림쳤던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고린도전서 구 장 이십칠 절 말씀입니다. 내가 내 몸을 쳐 복종하게 함은 내가 남에게 전파한 후에 자신이 도리어 버림을 당할까 두려워함이로다. 성도님들께서도 신앙생활을 하시다가 그 신앙생활이 종교생활로 전락되지 않을까 늘 조심하셔야 됩니다. 어떤 분들은 교회에 사람을 사귀기 위한 목적으로 다니는 분들이 있습니다. 자신의 사업에 혹시 도움이 될까 해서 교회를 다니는 거죠. 종교 생활을 하는 겁니다.
어떤 분들은 교회 봉사를 얼마나 열심히 하는지 모릅니다. 목적이 있어서 그런 거죠. 교회의 직분을 얻기 위해서 그런 겁니다. 미리 다 내다보고 하는 거죠. 역시 종교 생활을 하는 겁니다. 어떤 분은 교회에서 많은 분들의 칭찬을 받을 정도로 그렇게 섬기고 열심히 합니다. 그런데 그 직분을 받자마자 갑자기 사람이 싹 바뀌어 버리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종교 생활을 하는 분에게서 발견되는 전형적인 모습이죠. 심지어는 주일 예배 잘 드리고 새벽기도 잘 드리고 심지어 십일조 생활 잘하고 교회 봉사까지 합니다. 교회에서는 일 등 성도님이시죠. 그런데 스스로 이런 자신이 너무 자랑스럽고 막 사람들에게 칭찬받고 싶고 주목받고 싶어지기 시작하면 점점 이 종교인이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신앙생활이 한편으로는 참 쉬운데 한편으로는 참 조심스럽고 어렵습니다. 우리의 신앙생활, 정신을 바짝 차리지 않으면 금방이라도 이 종교생활로 전락하기 쉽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종교생활에 빠지지 않고 건강한 신앙생활을 유지하기 위해서 우리에게 필요한 것이 무엇일까? 이 새벽에 두 가지만 나누려고 합니다. 건강한 신앙생활을 유지하려면 늘 나는 죄인입니다 라는 고백을 내가 드리고 있는지를 잘 확인하셔야만 합니다. 신앙생활을 이전에 잘 했습니다. 그런데 시간이 갈수록 점점 매너리즘에 빠져버리면 어떤 현상이 일어나느냐? 내가 죄인이라는 생각이 점점 희미해집니다. 그러면서 반대로 교만해지죠. 우쭐해집니다. 스스로 의롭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면서, 그러면서 자신도 모르게 점점 종교 생활로 전락하게 됩니다. 종교 생활을 하는 사람과 신앙 생활을 하는 그 두 사람의 차이점을 예수님께서 아주 적나라하게 말씀하신 적이 있습니다. 바리새인과 세리가 기도하는 내용을 비교하면서 예수님께서 그런 말씀을 하신 적이 있으시죠. 바리새인이 성전에 기도하러 올라갑니다. 어떻게 기도합니까? 하늘을 향해 아주 당당하게 고개를 들고 기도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저는 일주일에 두 번 금식을 하고 소득의 십일조를 철저히 드립니다. 저는 저기 있는 사람들, 토색하는 자, 불의하는 자, 간음하는 자, 저 세리들과 같지 않습니다. 저는 하나님 앞에서 율법을 잘 지키며 의로운 삶을 살고 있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렇게 기도를 합니다. 반면 세리는 어떻게 하나님께 기도를 드렸습니까? 성전 저 귀퉁이에서 서서 하늘을 쳐다보지도 못하고 가슴을 치며 기도합니다. 하나님, 저를 불쌍히 여겨 주옵소서. 저는 죄인입니다.
두 사람에 관해서 예수님께서 내리신 최종 결론이 무엇입니까? 누가복음 십팔 장 십사 절 말씀 함께 합독하겠습니다. 내가 너에게 이르노니 이에 저 바리새인이 아니고 이 사람이 의롭다 하심을 받고 그의 집으로 내려갔느니라. 무릇 자기를 높이는 자는 낮아지고 자기를 낮추는 자는 높아지리라 하시니라. 아멘. 누가 하나님의 의로우심, 의롭다 하심을 받았다고요? 세리입니다. 가슴을 치며 불쌍히 여겨달라고 말한 세리가 하나님의 의로움을 받았다라는 겁니다. 우리가 이 말씀을 잘 기억할 필요가 있습니다. 나는 하나님 앞에서 죄인이다. 늘 용서를 구해야 할 존재다라고 하는 이 감각, 이것을 잘 유지해야만 우리가 종교 생활이 아닌 신앙생활을 할 수 있는 겁니다. 이 새벽 우리가 종교 생활이 아니라 바른 신앙생활을 하게, 하게 해달라고 간구하는 새벽이 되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건강한 신앙생활을 유지하려면 두 번째는 내가 주님 안에, 주님께서 내 안에 거하고 있는지를 늘 확인하고 살펴야 합니다. 종교 유대인들 종교 생활을 열심히 합니다. 왜 열심히 하지만 아, 결코 그 안에 생명이 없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예수 그리스도가 그 안에 없기 때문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그들 안에 없기 때문에 거기에는 생명도 없고 구원도 없는 겁니다. 타락한 종교인들을 한번 생각해 보셔요. 겉으로는 경건한 척하지만 회칠한 무덤입니다. 예수 안에 거하는 척하지만 그 안에 예수 그리스도가 있을 리 만무합니다. 그 속을 들여다보면 온갖 음란과 위선과 욕심과 거, 거짓으로 가득 차 있는 겁니다. 그냥 종교 생활을 하는 겁니다. 교회 생활을 하면서도 우리가 그런 실수를 범하면 안 됩니다. 교회 안에 거하는 것이 전부가 아닙니다. 또 교회 생활 열심히 하고 있으니, 주일 예배 십일조 잘하고 있으니 나는 괜찮은 신앙인이야 라고 생각하며 사는 것 또한 착각일 수 있습니다. 주일 예배, 새벽기도, 십일조, 교회 봉사 그 자체보다 중요한 것이 무엇입니까? 내가 예수 안에 거하고 있는가? 그리고 그리스도 예수께서 내 안에 거하고 계신가? 이것을 늘 확인하고 살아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요한복음 십오 장에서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을 함께 보기 원합니다. 나는 포도나무여 너희는 가지라. 그가 내 안에 내가 그 안에 거하면 사람이 열매를 많이 맺나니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음이라.
사람이 내 안에 거하지 아니하면 가지처럼 밖에 버려져 마르나니 사람들이 그것을 모아다가 불에 던져 사르느니라. 육 절 말씀 보시면 사람이 내 안에 거하지 아니하면 불에 던져 살라진다라고 말씀하는 겁니다. 왜? 종교 생활이기 때문입니다. 생명과 구원이 그 안에 결코 없기 때문입니다. 중요한 것은 예수님 안에 거하는 삶인 줄 믿습니다. 그래서 오 절 말씀에는 뭐라고 얘기합니까? 그렇게 거하면 열매를 많이 맺는다라고 답합니다. 그리고 이어지는 칠 절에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 거하면 어떤 축복이 있다라고 이야기합니까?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 그리하면 이루리라. 예수 그리스도 안에 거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마-, 말씀을 붙잡고 하는 기도 반드시 응답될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새벽에 죄에 민감한 삶을 살겠다고, 예수 그리스도 안에 거하는 복된 삶을 살겠다고 그렇게 다짐하는 복된 하루가 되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우리에게 귀한 말씀을 허락하여 주시고 그 말씀을 통하여 우리를 바른 길, 생명의 길로 인도하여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우리가 늘 주 앞에 서 있음을 생각하고 겸손히 주와 함께 동행하는 하루 되게 도와주옵소서. 죄에 민감한 삶을 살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오직 예수 그리스도 안에 거하는 복된 삶, 내가 그리스도 안에, 그리스도께서 내 안에 거하는 삶을 살기를 갈망하며 살아가는 하루 되게 도와주옵소서. 주께서 힘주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원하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